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구십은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브랜드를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으로 한층 더 진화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감각을 담아내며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다. 이번 모델은 세련된 외관과 함께 운전자의 편의성과 승객의 안락함을 극대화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갖추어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외관 디자인은 제네시스만의 고유한 아이덴티티를 더욱 강조하고 있다. 쿼드램프와 crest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웅장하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주고 세밀하게 다듬어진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성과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완성한다. 전면부는 더욱 날렵하고 존재감 있는 모습으로 변했으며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균형 잡힌 비율로 대형 세단다운 당당함을 보여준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돋보이며 전반적으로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클래식한 매력을 동시에 담아내고 있다. 실내 공간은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최상의 럭셔리 감각을 그대로 반영한다. 최고급 소재가 사용되었으며 정교한 마감과 디테일은 프리미엄 세단만이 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다. 좌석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보장하며 뒷좌석 승객을 위한 독립형 시트와 다양한 조절 기능이 마련되어 비즈니스 클래스급의 안락함을 선사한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고해상도의 그래픽으로 운전자의 편의성을 높였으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소프트웨어와 음성인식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한 연결성을 제공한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지구십은 정숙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만족시킨다. 최신 powertrain 기술이 적용되어 효율적이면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구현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및 전동화 옵션도 제공되어 다양한 선택지를 마련한다. 주행 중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는 엔브이에이치 기술은 최고 수준으로 향상되었으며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맞춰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한다. 특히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성과 정밀한 핸들링 성능은 운전의 즐거움을 배가시킨다. 안전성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강화되었다. 제네시스는 자율주행 기술에 근접한 수준의 스마트 드라이빙 기능을 제공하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교차로 안전 지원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었다. 또한 차내 센서를 통해 운전자와 승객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사고 예방에 도움을 준다. 이러한 첨단 안전 시스템은 단순한 보호를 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안심을 제공한다. 편의 기능 또한 대폭 향상되었다. 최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하여 차량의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으며 고급 오디오 시스템은 콘서트홀과 같은 몰입감을 제공한다.
또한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연동, 제스처 인식, 맞춤형 조명과 공조 시스템은 개인화된 럭셔리 경험을 완성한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새로운 수준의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다. 디자인과 성능, 기술과 편의성, 그리고 안전에 이르기까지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된 이번 모델은 글로벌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줄 것이다. 한국을 넘어 세계의 시장에서 제네시스가 프리미엄 브랜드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 채널 더 오토카에서는 앞으로도 자동차의 최신 리뷰와 스펙, 기능 분석을 가장 생생하고 깊이 있게 전달해 드릴 예정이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며 앞으로 더 많은 콘텐츠로 찾아뵙겠다.